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그럼 사용 준비가 됐다는 거고요. 요 라인이 이 큰 거고, 요 라인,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얘를 쓰고 싶다 그러면 0에서 이렇게 콕콕콕 찍어도 되고요. 9단으로 바로 가도 되고 max로 가도 되고, 그냥 슬라이드로 이렇게 미끌미끌 끌고 가도 돼요. 그럼 강약이 조절이 돼요. 2단은 보온 기능이고요. 3단부터 데피고, 4, 5단부터 끓여가지고 이렇게 가요. 그래서 라면 하나 끓이는데 이제 1분도 안 걸린다고 그랬죠. Max 한번 눌러볼게요. Max예요. 가장 강력해. 벌써 끓기 시작하죠. 이렇게 뻔해요. 그 대신 여기 두 개 쓸 전력을 여기다 쏟아버려요. 전기 소모는 많아요. 근데 이 max를 언제 쓰고 싶냐? 내가 빨리 어디 볼일 보러 외출하고 싶을 때 한 번씩 눌러주는 건 괜찮아요. 이게 max고요. 줄이고 싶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끌고 가면 돼요. 이 상태에서 0으로 가거나 H가 뜨죠. 그리고 냄비가 없는 상태에서 전부 가열하게 되면 얘는 에러가 떠요. 냄비가 부적합하거나 냄비가 없으면 이렇게 에러가 떠요. 이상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판단하나? 스마트 인덕션이야. 똑똑해서 아, 우리 주인님께서 요리할 의사가 없구나 생각하고 전원을 차단시켜 버려요. 다시 올려놓으면은 얘가 다시 가열이 돼요. 다시 가열이 되죠. 예, 9단으로 다시 갑니다. 그리고 samsung 거는 전력 제어가 있어서 다 9단 놔도 9단으로 안 바뀌고요. 994나 996으로 바뀌어요. 6으로 바뀌죠. 이렇게 바뀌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정지 버튼이 있어요. 정지 버튼은 뭐냐면은 요리하고 누가 손님이 왔다 이거예요. 그러면 전화 받거나 볼일 보러 가야 되잖아요. 꺼놓으면 다 식어버려요. 0이나 놓으면. 그래서 정지 버튼을 누르면은 아까 말씀 2단으로 바뀌어요. 보온 기능이 되거든. 이렇게. 그 볼일 보고 나서 다시 전화 받고 다시 눌러주면 원상복구가 돼요. 이게 이렇게. 설명을 마칠게요. 각각의 시간이 있는데 이 타이머는 이렇게 눌러놓고 이렇게 하면은 4분 있다 꺼진다는 얘기예요. 각각의 타이머가 돼요. 여기가 L자가 뜨면서 그래서 7분 있다 꺼진다 그 얘기입니다. 네, 끌게요. H는 잔열 표시예요. 핫 뜨거워요, 핫이에요. 그래서 H가 있을 때는 뜨거울 수 있으니 주의하라고 그랬죠.